네, 우리 가운데 맞춰서 서주시고요. 저희 포토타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유로운 포즈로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귀여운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귀여운 포즈. 준비되어 있나요? 하나, 둘, 셋. 귀여운 포즈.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팅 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잠시 저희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크 준비해 주시고요. 네, 우리 먼저 간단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Be My Eye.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로 30회를 맞은 서울가요대상에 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소감이 어떠세요?
저희가 TV에서만 보던 이런 시상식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앞으로 그냥 좋은 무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을 따름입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혹시 올 한 해, 작년 한 해, 2020년 한 해 정말 에스파가 뜨겁게 한 해를 불태워 주셨잖아요. 2020년을 보낸 소감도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2020년 어떤 한 해셨나요?
저희 에스파의 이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 상황 좋아지면 해외 팬들도 만나고 싶고 공연도 하고 싶어요. 빨리 여러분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네, 빨리 에스파 분들 함께 같이 공연하는 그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무대 관전 포인트도 있을까요? 오늘 무대 관전 포인트.
오늘 무대는 저희가 티저 때 저희가 동물을 춘 게 있는데 그 인트로로 살짝 들어가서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네네. 네. 아, 말하면 안 되는데 말해버렸네. 이게 또 레드카펫의 묘미입니다. 아, 오늘 그 인트로의 무대를 보여주시는 건가요?
네, 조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2021년 에스파 분들의 목표가 있다면 뭐예요?
더 열심히 해서 다양한 모습들도 더 많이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좋은 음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윈터 씨가 우리 마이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마이 우리 많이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에스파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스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